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는 이 자리에서 내년 지방선거에 임하는 저의 각오를 밝히고자 합니다. 저는 대구시장 재선에 당당하게 도전하겠습니다. 지난 4년 전 저는 대구 혁신에 목숨 걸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4년 전 초심으로 돌아가 당당하게 경쟁하고 다시 한번 위대한 승리를 이루어내겠습니다. 앞으로의 4년은 대구의 20년, 30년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동안 새로운 대구를 위한 비전과 계획은 세워졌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착실히 준비도 마쳤습니다. 이제 대구는 세계로, 미래로 거침없이 도약해야 합니다. 첫째, 대구를 대한민국 4차 혁명의 선도도시, 글로벌 창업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의 도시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통합신공항 건설의 꿈을 흔들림 없이 완수해서 우리 대구 경북이 세계로 나가는 날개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고도 제한과 소음 피해로부터 벗어난 현 공항 부지와 주변 지역 1천만 평을 대구 도약의 새로운 신성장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서대구 KTX 역사 건립과 함께 서대구 대개발을 추진함으로써 낙후된 도심을 재창조하고 동서남북 균형 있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넷째, 현장시정, 협업시정, 소통시정을 중심으로 시정혁신이 대구 전역에 시민들의 마음속에 뿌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이 대구의 주인으로 참여하고 봉사하고 나누는 시민문화를 대구 도약의 에너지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우리 대구를 대한민국 화합과 상생의 중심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달빛 동맹을 경제동맹, 정치동맹으로, 대구 경북 상생협력을 대구 경북 단일 경제생활공동체 형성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대구와 광주, 대구와 경북이 손맞잡고 새로운 지방분권 시대를 활짝 열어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세계적인 첨단 산업도시, 청년의 꿈이 현실이 되는 희망 대구를 향한 위대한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가는 길이 힘들다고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겪어야 할 고통이 크다고 해서 비켜서 있지도 않겠습니다. 대구 시민과 대구를 위한 길이라면 그 어떤 어려움에도 당당히 맞서고 도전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족, 따뜻한 이웃, 품격 있는 문화시민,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준비를 마친 도시, 그 도시에서 자신의 내일을 꿈꾸는 청년, 그 아름다운 대구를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올려세우는 일에 제 한 몸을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4년 후 저 권영진은 반드시 성공한 시장으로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 당당히 서겠습니다. 그 길 위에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대구의 힘이자 그리고 대구의 미래입니다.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